MT5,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를 설치하고 간단하게 거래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의 경우 구글 플레이에 접속하신 다음에 다음과 같이 엠티 파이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가 제일 상단에 표시가 됩니다. 보이시는 설치 버튼을 누르셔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 완료 후에는 열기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모의 계좌가 개설이 됩니다. 모의 계좌가 만들어지고 나면 메타쿼츠 서버에서 가격 정보를 받아오게 됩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이 설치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뜨는 화면이며 가장 아래에 있는 탭을 눌러서 원하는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탭은 시장 정보며 두 번째 탭은 차트 정보, 세 번째는 현재 거래 중인 목록, 네 번째는 거래가 완료된 모든 통화, 다섯 번째는 뉴스, 여섯 번째는 채팅입니다. 데모 계좌에서 간단하게 통화 목록을 바꾸는 방법은 첫 번째 시장 정보 탭에서 내가 원하는 통화쌍을 클릭하게 되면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새 주문이나 차트를 누르셔서 주문을 넣거나 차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누르시면 차트 정보가 내가 선택한 통화쌍으로 변하게 됩니다. 다른 통화쌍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 정보 탭에서 다른 통화쌍을 누르시고 차트를 누르시면 다른 차트로 변경이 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 정보 탭에서 다른 통화쌍을 누르시고 차트를 누르시게 되면 다른 통화쌍 차트로 변경이 됩니다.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모바일 기기에서도 추세선을 그리거나 보조지표를 추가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활성화된 차트에서 클릭하시면 내가 보고자 하는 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모, 동그라미, 네모가 그려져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수직선, 수평선, 추세선 등을 그릴 수 있는 그리기가 활성화됩니다. 수직선을 선택하시고 원하는 위치를 클릭하시면 수직선이 그려집니다. 선을 다시 클릭하시고 원하는 선을 길게 클릭하시게 되면 선을 이동하거나 편집 버튼을 누르셔서 선의 굵기, 색깔, 메모 등의 옵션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수정하셨으면 오른쪽 위에 있는 완료 버튼을 눌러서 종료해 줍니다. 이번에는 수평선을 그어보겠습니다. 활성화된 차트에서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고 아이콘 중에 세모, 동그라미, 네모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세 번째 있는 수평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평선을 누르시고 차트에서 원하는 위치에 클릭하시면 수평선이 그려지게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수평선을 길게 클릭하시게 되면 위아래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길게 클릭하셔서 연필 모양을 눌러서 정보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변경이 완료되셨으면 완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수평선과 수직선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선 위에서 길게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있는 쓰레기통 모양의 삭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수평선도 마찬가지로 지워보겠습니다. 다시 빈 차트 화면에서 클릭하신 다음에 세모, 동그라미, 네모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에 있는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선은 클릭 후 그대로 드래그 하셔서 원하는 위치에서 손가락을 떼면 추세선이 그려집니다. 그려져 있는 세 개의 점을 클릭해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완료하셨으면 선을 클릭해 주시면 수정이 불가능하게 고정됩니다. 다시 한번 길게 클릭해서 수정하거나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성화된 차트에서 클릭 후에 F 모양을 클릭해 주시거나 차트 위에 있는 F 버튼을 클릭하셔서 지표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현재 적용되어 있는 Moving Average 지표와 알에스아이 지표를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쓰레기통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지우고자 하는 보조지표 네모 박스를 체크해 줍니다. 다시 한번 쓰레기통 버튼을 눌러서 삭제해 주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보조지표를 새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F 모양의 보조지표 버튼을 눌러줍니다. 내가 원하는 보조지표를 찾은 후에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동평균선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ving Average를 클릭하신 다음에 나오는 정보를 수정해 주시고 오른쪽 위에 있는 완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붉은색의 Moving Average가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고 파는 과정, 진입과 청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차트 오른쪽 끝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현 위치에서 하단에 있는 Buy와 Sell 버튼을 누르시면 즉시 체결이 됩니다. Buy를 진입해 보겠습니다. 즉시 진입이 되면서 거래 탭으로 옮겨서 현재 진입한 주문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차트로 탭으로 옮기시면 내가 주문한 위치에 점선과 함께 차트의 정보가 표시됩니다. 거래 탭으로 옮기셔서 진입한 포지션을 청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주문을 길게 클릭하시게 되면 아래에서 메뉴가 올라오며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을 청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청산을 클릭합니다. 가장 아래에 있는 손절하기 버튼을 통해서 즉시 청산이 가능해집니다. 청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에는 sell 포지션을 진입해서 청산하는 과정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원하는 곳 어디에서나 엠티파이브를 통해서 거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